네, 오늘 십일월 십일 목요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셉의 형제들이 왔다는 소식이 바로의 궁전에까지 들어가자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다 기뻐했습니다. 바로가 요셉에게 말했습니다. 네 형제들에게 이렇게 이르도록 하여라. 형님들의 짐승의 짐을 싣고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서 형님들의 아버지와 식구들을 제게로 데려오십시오. 그러면 제가 이집트 땅에서 가장 좋은 땅을 형님들에게 드릴 것이며 형님들이 이 땅에 가장 좋은 것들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. 라고 말이다. 또한 이렇게 이르도록 하여라. 자, 이렇게 하십시오. 형님들의 자식들과 아내들을 위해 이집트에서 수레를 갖고 가서 아버지를 모시고 오십시오. 현재 갖고 있는 물건들은 신경 쓰지 말고 오십시오. 온 이집트의 가장 좋은 것들이 형님들의 것입니다라고 말이다. 그리하여 이스라엘의 아들들은 그대로 행했습니다. 요셉은 바로의 명령대로 그들에게 수레들을 주고 여행길에 먹을 양식도 주었습니다. 또한 요셉이 그들에게 새 옷을 주었는데 특히 베냐민에게는 은 삼백 개와 옷 다섯 벌을 주었습니다. 자기 아버지를 위해서 요셉은 이집트의 좋은 물건들을 실은 나귀 열 마리와 여행길에 먹을 곡식과 빵과 다른 양식들을 실은 암나귀 열 마리를 보냈습니다. 그리고 요셉은 그의 형제들을 떠나 보냈습니다. 그들이 떠나려고 할 때 요셉은 가는 길에 서로 다투지 마십시오라고 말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형제들이 이집트에서 가나안 땅에 있는 아버지 야곱에게로 왔습니다. 그들이 야곱에게 말했습니다. 요셉이 아직 살아있으며 온 이집트를 다스리고 있습니다. 야곱은 심장이 멈추는 듯 했습니다. 그는 아들들의 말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. 그러나 요셉이 형들에게 했던 말들을 아들들에게 전해 듣고 요셉이 자기를 데려오라고 보낸 수레를 보고서야 그들의 아버지 야곱이 정신이 들었습니다. 이스라엘이 말했습니다. 이제 됐다. 내 아들 요셉이 아직 살아있다니 내가 가겠다. 그리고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겠다. 아멘. 오늘 말씀에서 보면 이제 요셉이 자신의 형제들에게 자신을 밝혔어요. 내가 사실은 니들이 팔았던 그 요셉이다. 자, 그 사실을 듣고 굉장히 놀랬단 말이에요. 이 형제들이 다 놀래서 어, 요셉은 더 나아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. 아버지에게 가서 빨리 내가 살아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내가 어, 갈 수 있도록 해줄 테니까 가서 아버지를 모시고 내려와서 이 땅에서 살도록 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는 거죠. 그래서 그 형제들이 아버지에게 가서 아버지, 그 죽었다고 생각했던 요셉이 살아서 저 이집트를 다스리고 있는 총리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 사실을 들은 아버지는 굉장히 놀래죠. 근데 믿지를 못했어요. 처음에 너무 놀란 나머지 믿지를 못하고 언제 믿었냐면 요셉이 어, 자기를 데려오라고 한 그 수레를 보고 나서 믿게 되는 거를 이제 마지막 절에서 볼 수가 있었는데요.
어, 이 사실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이 엄청나다. 그러니까 뭐가 엄청나냐면 하나님의 계획은 반드시 이루어지게 되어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요셉이 한 나라를 다스리고 통치하는 한 지, 지도자로서 세워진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? 과거에는 힘들고 어렵고 또 고난 중에서 살아왔지만 그 가운데 묵묵히 그 길을 하나님 앞에서 살아갔던 그 믿음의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어, 지금도 지금에 와서 이 요셉은 한 나라를 통치하고 있는 지도자로서 세워질 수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 창세기를 묵상을 해보면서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하나님의 계획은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. 마치 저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. 하나님의 계획은 저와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있어서 굉장한 계획들이 숨겨져 있어요. 그런데 그거를 우리는 잘 못 봐요. 왜 그러냐면 당장의 상황에, 어, 당장의 상황만을 바라보기에 굉장히 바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하나님의 계획, 하나님의 큰 그림이 우리들 가운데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매일 매 순간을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묵묵하고 성실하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해야 할 일이지 않을까라는 묵상을 오늘 말씀을 통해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말씀 앞에 우리가 결단해야 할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묵묵하게 걸어가는 어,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특별히 수능이 이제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수험생 여러분, 얼마나 그 시험을 위해 이 한 해 동안 노력을 하셨습니까? 그 노력과 수고를 통해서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향해 어, 엄청난 계획을 숨기시고 그 계획을 이루시는 그런 신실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이 들고 지치고 어렵지만 또 일주일밖에 안 남았다는 어떤 초조함이 있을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묵묵히 걸어가 보십시오. 반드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보이실 계획이 우리들 가운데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, 그것이 어, 오늘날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어, 모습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우리의 삶을 다 아십니다. 우리가 걸어가는 모든 발걸음 속에서 묵묵하고 성실하게 살아가야 하는 이유가 왜 그러겠습니까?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섭리가 우리들 가운데 있다는 사실이 있기 때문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 알았사오니 이 말씀 앞에 결단하며 다시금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힘을 가지고 이 삶을 마땅히 살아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. 아멘. 네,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.